인사할게요. 샬롬. 일주일도 잘 지냈지요? 은지도 잘 지냈지요? 은지 잘 지냈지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이제 이번 달 말씀 암송을 봤어. 자, 기억나요? 아, 진짜 기억나요. 와, 영재는 기억나. 다른 친구들 기억나요? 무슨 말씀이었는지? 어, 기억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 달 말씀 우리 친구들 조금 어렵다고 했어. 왜냐면 좀 길거든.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같이 말씀 chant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네. 하겠다는 의지가 중요해요. 자, 어, 안 외워져요. 괜찮아요.
Here's your Bible chant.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어디 말씀인지도 중요하죠.
하나님이 나를 향해 쓰신 편지 다 함께 즐겁게 배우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한 번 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One, two, let's go, go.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제 한 구절씩 갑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쉽게 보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볼지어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있으리라 하시니라. 쭉 갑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럼 외워볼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다 외웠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 주까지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외워서 마지막 주에 또 모두 다 말씀을 외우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볼게요. 자, 이제 오늘 말씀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벌써 다 찾았어요. 잘했어요. 마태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너무 빨리 찾았어. 신약의 맨 처음이지요. 찾기가 너무 쉬워요. 우리 지민이도 찾을 수 있어요. 지민이도 찾아주세요. 신약의 맨 처음이야. 맨 앞이야. 어, 찾을 수 있어. 마. 자, 마태복음. 어, 역시 우리 은지 아주 멋있게 쫙 척 했어요. 자, 응? 아, 우리 친구들 찾는 연습을 하라고. 우리 친구들 이때 아니면 성경책을 언제 봐요? 평일에 안 보잖아요. 자, 이때라도 우리가 찾는 연습을 해야지요. 자, 마태복음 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 다 이미 찾아놨어. 보니까 다 찾아놔서 전도사님 한 절, 우리 친구들 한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을게요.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다 같이 시작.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 자, 칠월 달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어떤 제자들을 부르셨는지, 그 제자들이 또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우리가 칠월 한 달 동안 만나보기로 했는데, 지난주, 지난주에 만났던 제자가 있어. 그 제자의 이름 뭐였지요? 맞아, 베드로였어요. 어. 네, 맞아요. <laughs> 자, 어, 지난주에 우리가 베드로를 부르신 예수님을 만났어. 그런데 그 베드로의 직업이 뭐였었지요?
어부, 물고기 잡는 사람이었어. 이 어부라는 직업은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은 아니었어. 좀 가난하고 좀 힘들고 어, 어떻게 보면 좀 못 배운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하는 직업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는 그렇게 가난, 이렇게 뭐 부유하거나 이렇게 잘나거나 똑똑하거나 그랬던 사람은 아니었어. 하지만 예수님한테는 우리가 똑똑하고 돈이 많고 이런 게 필요할까요? 필요가 없어. 왜냐면 예수님이 똑똑하고 예수님이 돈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게 필요 없어. 그래서 예수님은 어, 어부인 베드로를 어, 부르셨어. 제자로. 그런데 오늘은 예수님이 또 한 사람을 불렀어. 이제 이제 베드로를 부르시고 또 한 사람을 어, 너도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이렇게 부르셨는데 그 사람이 짜자잔 누굴까? 누굴까? 그치? 우리 아까 전에 지민이가 정확히 얘기를 해줬지요. 어, 우리 여기 마태복음도 찾았고 제목에서도 마태복음인가 보니까, 아, 제목에서도 마태를 부르신 예수님인가 보니까 아, 오늘 마태인가요? 이랬었잖아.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는 이 마태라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이 마태라는 사람은, 전도사님 조금만 좀 진도를 나갈게요. 이 마태라는 사람은 돈은 많았어. 아까 베드로는 좀 가난했잖아. 그런데 이 마태라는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의 직업이 뭐였을까? 어? 연구원. <laughs> 어, 연구원. 어, 연구원 같아 보이기도 해. 또 뭘, 뭘 짓는 사람? 요, 아, 요량을 짓는 사람. 어, 그렇게 볼 수도 있어. 언제? 판사. 어, 맞아. 복장이 좀 그래 보이기도 한다. 어, 주성이. 고고학자. 어, 막 마태가 지금 갑자기 막 신분 상승하고 있어요. 난리 났어. 어, 우리 친구들 앞에 아주 이렇게 마태의 이미지가 이렇게 좋은 이미지였다니. 마지막으로 지민이. 과학자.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의 이 기대를 모두 다 저버리고 이 마태의 직업은 세리였어. 전도사님이 예전에 삭개오 설교를 하면서 이 세리라는 직업이 뭐 하는 사람이었는지 설명을 해줬거든. 은지. 맞아. 세금을 걷는 사람인데 누구한테 걷는 사람? 어. 어, 일반 사람들한테 걷어서 누구한테 줘? 백성한테 줘? 아니야. 어. 누구한테 줄까? 맞아. 같은 백성들한테 막 돈을 걷어. 같은 백성들한테 돈을 걷어서 어디다가 줘? 어, 지민이. 왕한테? 어디 왕? 여기 나라 왕이 아니야.
마지막으로 주성이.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왠지 이렇게 딱 드는 그 손, 이게 왠지 정답을 말할 것 같았어. 맞아. 로마에다가 세금을 바치고 나머지 돈은 자기네들이 은근슬쩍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 눈에는 이 세리라는 사람은 배신자고 아주 꼴보기 싫고 같이 하기도 싫은 죄인 중에 죄인이야. 그래서 그때 삭개오도 왕따를 당했고 이 마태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싫어했었어. 아, 저 사람은 돈만 밝혀 아주 돈만 주면 자기 영혼도 팔아먹겠어 이러면서 사람들이 이 마태를 싫어했어. 그런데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싫어하는 이 마태를 오늘 누가 찾아오셨을까? 맞아요. 예수님이 갑자기 마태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빙의해가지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를 따르라. 어, 이 마태는 아무도 옆에서 친구가 되어주지 않는 외로운 사람이었는데 이 예수님이 마태에게 와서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이 마태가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야. 와, 모두 다 나를 죄인 취급하고 사람으로 취급도 안 해주는데 어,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구나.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하시는구나. 너무너무 감사해서 마태와 제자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식사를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식사는 그냥 식사가 아니야. 이제 마태가 나는 이제 세리의 직업을 다 청산하고 이 죄인된 그 직업을 다 청산하고 나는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과 함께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그런 의미의 식사 시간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그걸 본 다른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아니 예수님, 왜 세리와 밥을 같이 먹어요? 그 사람들은 죄인이라고요. 죄인 중에 죄인이에요. 이러면서 사람들이 마태를 제자로 부르지 말라고, 마태와 함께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 자, 짜자잔. 자, 여기 보니까 누구예요? 의사. 우리는 보통 의사를 어떨 때 찾아가요? 그렇죠. 아플 때 찾아가요. 건강할 때는 우리가 잘 안 찾아가. 건강할 때 뭐 요즘에는 이제 뭐 건강검진도 받고 뭐 이래서 가기도 하지만 보통 우리가 의사를 찾아갈 때는 열이 나거나 아프거나 이럴 때 의사를 찾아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는 거야. 병든 사람한테 의사가 필요하지 건강한 사람한테 의사가 필요하겠느냐. 나는 병든 사람들을 찾으러 왔단다. 나는 마태 같은 사람을 찾으러 온 거지 건강하고 어, 나, 내 힘으로 살겠다라는 그런 사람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 자, 여기 저울이 오늘 저울 많이 나오네. 자, 저울을 보니까 한쪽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제사. 한쪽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긍휼. 그런데 제사가 무거워요? 긍휼이 무거워요?
긍휼이 무거워. 이게 뭘 얘기를 하냐면 나는 너희들이 나한테 드리는 형식적인 예배보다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긍휼의 마음을 가진 거, 나는 그걸 더 기뻐한다. 나는 제사보다 긍휼의 마음을 더 기뻐한다. 이게 뭐냐면 우리 친구들끼리 여기 앉아서 나 오늘 주일 성수했다, 나 오늘 하나님한테 예배 드렸다, 율동도 열심히 했다, 말씀도 잘 들었다. 그런데 나는 옆에 있는 지민이가 싫다. 난 옆에 있는 영진이가 싫다. 난 옆에 있는 주성이가 싫다. 난 앞에 있는 은찬이가 싫다. 나는 주은이랑 은지가 싫다. 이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 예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까요? 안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한테는 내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찬양을 열심히 하는 거, 율동 열심히 하는 거, 말씀 조용히 잘 듣는 거, 이거보다 중요한 게 내 옆에 있는 친구를 향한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예배드릴 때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거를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태를 정죄하는 사람들에게 너희들 그렇게 마태를 미워하고 마태를 싫어하고 그런 마음으로 나, 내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거 나는 그거 기뻐하지 않아. 나는 오히려 차라리 그런 죄인들을 향해 긍휼한 마음을 가지는 너희들을 더 기뻐한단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마태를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어. 그러면서 예수님이 부르러 온 사람, 그럼 예수님이 부르러 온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땡땡. 그렇지요. 아, 오늘 우리 지민이 너무너무 잘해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 그런데 이 죄인을 불렀는데, 마태를 불렀는데 이 마태가 끝까지 죄인으로 살았을까? 끝까지 죄인으로 살았을까? 끝까지 세리의 직업을 계속 막 고수하면서 나는 계속 이렇게 나쁜 돈을 취득하면서 그렇게 살 거야 라고 했을까? 아니야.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로 한 제자는, 아 마태는 그때부터 나의 직업이었었던 그 세리, 세리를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어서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우리 오늘 뭐 읽었었지요? 마태복음. 이 마태복음을 누가 지은 걸까? 맞아, 바로 마태가 지은 거야. 이 마태가 처음에는 사람들한테 왕따 당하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았는데 나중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이 성경책에까지, 이 성경의 아, 제일 신약의 우두머리가 됐지요. 막 신약의 제일 앞인 이 마태복음을 쓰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는 예수님의 아주 멋진 제자로 거듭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이 죄인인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불러서 다시 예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람을 만들어 가셨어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 <laughs> 어, 그래요. 나중에 이야기를 볶음이 아니고 근데 복음이에요. 복음과 볶음은 조금 이게 의미가 좀 달라요. 자, 우리 같이 어, 오늘 말씀 통해서 기억하고 넘어갈 거 두 가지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시작. 예수님은 죄인들을 부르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이 교회는 뭐 이렇게 죄 없는 사람, 깨끗한 사람, 건강한 사람, 온전한 사람, 바른 사람 이런 사람들만 모이는 곳이 아니에요. 예수님 앞에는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죄 많은 사람, 실수투성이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는 곳이 바로 교회고 예수님은 그걸 원하셨어요. 우리 같이 두 번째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 앞에 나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 닮아가는 제자로 변화되어요. 맞아요. 죄 있는 모습 그대로는 나올 수 있고 실수투성이인 모습 그대로는 나올 수 있는데 내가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나면은 이 어부였었던 베드로도 자기의 직업을 버리고 세리였었던 마태도 자기의 직업을 버리고 자기의 죄된 모습, 그때 우리 삭개오도 자기의 죄된 모습을 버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부족한 모습들, 내 힘으로는 잘 이겨내지 못했어 못했었던 죄악된 모습들, 아 자꾸 나는 어, 습관처럼 거짓말이 나와, 난 습관처럼 화를 내, 막 이런 모습들, 그런 모습들 예수님 안에서 고쳐가고 바로 성숙되어져 가는 그 모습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이렇게 예수님 닮아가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할게요.